이더리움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꼽히는 솔라나가 올해 2분기 디파이 부문에서 두드러진 성장세를 보였습니다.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뉴스 BTC에 따르면 메사리 보고서에서 솔라나의 디파이 총 예치 금액은 지난 분기 대비 30% 이상 증가한 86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. 솔라나는 디파이 TVL 기준 두 번째로 큰 네트워크로 자리 잡았으며 카미노가 20억 달러 규모를 기여한 것이 주요 성장 요인으로 꼽힙니다. 다만 거래량은 감소세를 보였습니다. 하루 평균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은 전분기 대비 45% 줄어든 25억 달러에 그쳤는데 이는 밈코인 열풍이 잦아든 결과라는 분석입니다. 스테이블코인 시장 규모도 17% 줄며 103억 달러로 감소했습니다. 스테이킹 부문에서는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유통량 중 65%가 staking 됐으며 유동 staking 비율도 개선됐습니다. 솔라나의 시가총액은 29% 이상 증가해 828억 달러로 글로벌 암호화폐 순위 6위를 차지했습니다. NFT 시장은 일일 거래량이 46% 감소하며 약 98만 달러 수준에 머물렀지만 전체 네트워크 활동은 안정적이었습니다. 하루 평균 수수료 지불자는 390만 명, B2B 거래는 약 1억 건에 달했습니다. 평균 수수료는 0.01달러로 크게 낮아졌습니다. 디파이를 중심으로 확장세를 이어가는 솔라나, 다만 거래와 NFT 부진이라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균형 잡힌 성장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.